너의 곁에 그 친한 그 아니에요?
너의 곁에 그 친한 친구들?
그? 그.
그 좋아, 그 좋아.
도전하자. 일 차 도전해보자.
자, 지금 다 채워졌습니다.
근데 모두 다로 하실 거죠?
다 채워졌고요. 나 빼고 다 늑대. 아.
그래, 나 빼고 다 들었다는데 한번.
아, 왜냐면은 이게 더 좋은 것 같아. 남자가 자신 말고는 무조건 믿지 말라고 하는데 모두 다보다는 나 빼고 다 늑대가 왠지.
이게 그래, 오케이.
그래.
오케이, 오케이.
드린 걸, 드린 걸은 나랑 한해 형이랑 추측한 거라서 사실.
머릿결이 왜 들렸지? 근데?
나도 아까 머릿결 들렸어.
그러니까. 너의 곁에.
나의 곁에, 나의 곁에, 나의 곁에, 나의 곁에.
너의 옆에. 너의 곁에. 말게.
자, 불러 주세요.
그게 무슨 교회 오빠든 너의 곁에 그치. 다시
봐봐, 안 나오지? 그럼 아닌 거야, 이게.
그가 너의 곁에
맞아.
이게 아닌 거야.
바꿔볼까 지금?
저걸 안 했는데.
너의 곁에 그를
내 곁에 그 친한.
아니면 네 옆에 있는 뭐 이런 걸로 할까?
네 옆에 있는.
주가 뭐
너 옆에 있는?
바꿔.
너 옆에?
바꿔, 바꿔.
진짜로?
자, 지금 너의 옆에는 왜 나온 겁니까?
한해 형이 가창을 했는데 이렇게 턱 걸리면 그게 보통 아니라는 얘기예요.
그래서 급하게 바꾼 거예요?
그래서 그 제가 한 번 더 얘기를 하니까
너의 곁에 있던 뭐 니들끼리 있던 악취가 가득하니까 일단 불러라. 빨리 그냥 빨리 빨리 가자. 이거 너무.
그래
어, 악취가 가득해. 빨리
자, 지금 뭐 돼지코 검증이 지금 들어갔습니다.
어차피 이게 아닌 것 같아.
불러 주세요.
나도 알겠다,
그게 무슨 교회 오빠든 네 옆에 있는 친한 친구든 나 빼고 다 늑대 이걸 몰라.
잘 불렀다.
노래가 많이 늘은 것 같은데요.
잘했다.
기술을 많이 쓰네.
잡아, 잡아서 먹어.
강냉이 많이 가져와.
형 입으로 바로 바로 넣어, 입으로.
보여
안주머니에 넣어버려.
주세요.
에이.
겁내지 말고 잡아.
빨리.
아니야.
어?
왜?
에이.
에이.
말이 안 돼.
아이 피곤하게 서로 왜 이래 정말 빨리.
이게 말이 안 돼. 당연하지.
아니 왜 왜 기대하는 거야? 왜 왜 기대하는 거야? 왜 기대?